안녕하세요, 구프로바이크입니다. 리액토 오천, 어, 이천이십오 리액토 오천 바링 팀컬러 입고됐습니다. 자, 신형 리액토 오면서 뭐 소소하게 바뀐 부분이 있어요. 자, handlebar, stem, 그리고 stem이 바뀌면서 요 mount까지 새로, 어, 증정이 됩니다. 그 다음에 wheelset 바뀌었고요. 비전 wheelset으로 바뀌었고, 자, 타이어가 맥시스 하이로드, 네, tubeless 타이어가 장착이 됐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가장 크게 이렇게 바뀐 부분이고요. 또 다른 건 색깔이겠죠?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들어오면서 새롭게 색깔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천, 거의 천삼백만 원인가요? 천삼백, 천, 그 천이백이죠. 천이백만 원의 그 팀 컬러와 똑같은 디자인의 스컬트라, 아, 스컬트라 아니다. 리액토 오천 팀 컬러를 만나 보시죠. 네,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이고요. 자세한 영상은, 어, 쇼츠 아래를 하단을 통해서 링크 걸어 드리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